발소리 아니에요? 발소리네. 발소리, 발소리. 발소리. 발소리 맞죠? <laughs> 완전 변태 같은데? 이거 발소리 안 들리잖아. 얘가 문을 열면 이렇게 열리니까 내가 가려지겠죠? 대기 깐다, 여기서. 온다, 온다, 온다. 왔다. 아씨, 또 오더라. 이거 뭐 하루 종일 노냐? 어씨, 나 파쿠르 하는 줄 알았는데. 와, 파쿠르 하는 줄 알았는데. 아, 파쿠르 한 거 아니었구나. 야, 파쿠르 하는 줄 알았어요. 아, 아씨, 아, 좀 기다릴걸 그냥. 아, 배그 주먹강 놓쳤어. 아, 진짜. 얘 겁나 깜짝 놀랐을 거다, 얘. <laughs> 아, 진짜. 아, 너무, 아, 너무 아까워. 아, 너무 아까워. 아, 파쿠.